에덴 센스.
떴어.
네, 떴다.
고고고고고고고 떴어. 밑에 떴어.
가요.
어, 잠깐만, 잠깐만.
왜, 왜 또 잠깐만요, 또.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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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
여기요,
윈만 줘, 윈만. 에덴. 에덴 턴, 에덴 턴.
센터, 센터.
컷. 탈락킨 고. 탈락킨 고.
백팔십. 와, 씨, 민들레가 죽었네.
아, 씨발, 카우 당해.
바로 왔고, 센스 위에.
애들 저쪽에 모인다. 밀자, 지금 몰자. 꽃 빼, 빼, 빼. 집사, 집사. 집사, 집사.
바로 턴.
집사, 집사. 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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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로 바꿔. 아, 집사, 집사.
따, 따라가, 따라가.
크리미, 크리미.
카카도 없다.
절지, 절지.
하이드.
절지, 절지.
카카, 카카, 카카.
다시 집사, 집사.
왜 안 보여?
집사, 집사 뒤에.
집사 턴.
집사, 집사. 집사, 집사. 카로.
카카, 카카.
카카, 카카. 카카, 카카.
카카 턴.
베르. 카로, 카로, 카로. 카로, 카로, 카로 턴.
턴.
집사, 집사.
자.
나 안 보여, 깜깜이. 나 피 안 보여.
사베르. 해시기.
베르,
제로.
안 밀렸어. 센스.
바로바로 오세요, 바로바로. 밀고 있어, 밀고 있어.
센스, 센스. 카카, 카카.
집사 턴.
나 피 안 보여. 나 말 갔다 올게.
카카,
계속 불러줘.
턴.
센스. 아, 나 피 없어.
카로, 카로.
다시. 탈라킹.
어, 깜깜이. 어이, 그래.
아직 안 밀렸어.
앞에 있어요. 앞에 쭉쭉 오세요.
에덴이, 에덴이. 제로. 카카.
어부수.
제로.
일대 밑에 집사.
크리미. 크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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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미. 어디가, 어디가, 크리미.
밑에 집사 와요.
아, 방광 디코에 없구나.
오케이. 쭉쭉 와요, 쭉쭉 와요. 저 이기고 있어요. 중앙으로 보세요. 탈락인 중앙.
크리미, 크리미.
집사베르, 집사베르.
확인.
공유 한번 할게. 위에 올라가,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칼 빼, 칼 빼. 위로 올라가, 밀어야 돼. 센스, 카로. 센스. 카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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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쟤들 다 카로는 따라하지 마요.
딜, 딜.
하이드니까.
딜, 딜, 딜.
딜하세요. 컷.
나이스 컷.
컷, 컷, 컷.
메두사 미
앞에 와요.
어서.
앞에 와요.
망고.
Go go go.
카카카카.
집사 턴.
집사, 집사, 집사. 집사, 집사. 집사 다음 카카.
바로.
카카카카.
야, 야, 큐어 돼.
카카카카.
어우.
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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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로.
바로 바로.
카로, 카로, 카로. 카로 턴. 컷. 에덴.
네.
에덴 턴. 컷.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좋네, 좋아.
망고. 원.
좋아, 좋아.
카카, 카카. 쭉 들어가. 이거 광역으로 죽는 거는 학살 때 안 돼요.
메두사 미입력 일 회
하이드.
아까 하이드.
타임입니다.
뭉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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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
다시 텔지 가죠. 텔지 가죠.
어, 텔지고. 카카, 텔지. 집사부터 찍을게. 절었다, 절었다, 절었다. 집사 절었다.
센스 컷.
집사 턴, 집사 턴, 집사 턴.
집사 던져놨어.
집사 와줘, 집사. 컷. 원, 원, 원.
원, 원, 원.
원 못 참지, 원. 베르. 절었어. 위에 꼬.
떴다, 위에.
딱 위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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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고. 에덴이. 버리고, 보스딜. 보스딜, 보스딜. 얘네 시간 끌고 저 사르카 이런 거 빼먹으려 그럴 거야, 아마. 잠깐, 나 왜 굳었냐. 이. 집중, 집중.
사르카 오십일 분, 스타 오십이 분.
다음 거 시간 얼마나 걸려?
아직 팔 분 남았어요.
칼패, 칼패, 칼패. 뒤에, 뒤에. 칼패. 집사, 집사 뮨 없어. 집사 턴. 집사, 집사.
컷.
에덴. 나, 나 장님. 큐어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나 굳었어.
애들 다 도망갔어, 도망갔어.
뒤에, 뒤에 카로 봐줘야 돼. 딜해, 딜해, 딜해. 절었어, 절었어. 요게 공유해줄게.
바로 내가 볼게, 얘.
공유해줄게.
새끼. 어, 도망가는 새끼.
온다, 온다, 온다.
갔다, 갔다.
카카카카. 카카턴.
컷, 컷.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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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원.
원턴. 원턴.
원턴.
굳었어. 아이씨, 굳었어. 절었어. 메두사. 여기 공유 한 번 더 해줘.
야, 내 동생.
어어어. 누구야?
집사.
집사, 집사. 집사 턴, 컷, 에덴. 카카카카.
컷, 컷.
쭉 나와, 쭉 나와, 쭉 나와. 절었어, 애들 절었어. 센스.
메두사 누웠는데? 리셋 되는데.
태식이.
오케이, 오케이.
망고.
들어가죠, 들어가죠, 형님.
원, 원, 원.
Back back back. Back back. One one one.
원은 못 참지.
카카, 안에 카카, 안에 카카.
One은 못 참지. One 턴. 컷.
원 듣고 넣고, 집,
에덴.
안에 카카.
에덴.
메두사 안에 카카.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카카.
바꿔 내려.
오케이.
센스, 센스, 여기,
메두사 딜, 메두사 딜. 메두사 딜 너무 지체할 수 없어. 다음 거 넘어가야 돼. 메두사 딜 바짝 붙어서. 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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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빼, 칼 빼. 에덴. 에덴 턴. 카카. 카카, 카카. 카카, 카카. 카카 턴. 집사. 카로.
바로,
바로.
컷. 집사, 집사.
자.
집사 봐줘야 돼, 집사. 집사, 집사. 센스. 망고.
망고 턴.
베르, 베르, 파.
센스 하고,
보스딜, 보스딜, 보스딜. 아, 있구나.
오,
나이스. 보스 칠게요. 다음 거 준비해야 돼.
아, 우리 잘한다.
제로, 제로.
그대로 무시할게요.
갖고. 무시해. 한두 마리는 무시해. 빌딜.
공유 한 번 더 해주세요. 저, 저 텔로 우리 못 오는 사람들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세요.
사리카 오 분 전입니다.
이거 리셋, 리셋 될 수도 있으니까 계속 한 번씩 치세요.
구경만 하고 있네.
나,
집사, 집사, 집사.
왔어요, 왔어요.
집사 턴. 절었어. 센스.
네, 턴.
집사. 절었어.
자, 턴.
가비. 보스딜. 보스딜, 보스딜. 버려. 하나 따라가지 마. 어, 루피 죽는다. 야, 루피 살려!
퓨어했어.
카카, 카카, 카카.
턴.
카카, 나이.
나이스 컷.
먹을 거.
여기서 컷.
오케이. 나이스.
자, 올베르.
올베로, 좋아, 좋아.
올베르, 올베르, 올베르.